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차트 보시게 되면 주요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상승 추세가 한풀 꺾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약간의 상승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 시작하려는 움직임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천이백 원대 위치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 주요 라인들을 뚫어내고 추가적인 상승 랠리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가격이 더 빠지는 건 아닌지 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이 얼마나 상승할 수 있을지와 단 한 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말씀드릴 테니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받아보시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 저희 채널에서 이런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한 분당 십만 원 상당의 시바이누 코인 오백만 개 지갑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아래에 나와있는 번호로 선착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자동 참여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선착순 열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확인하시면 빠르게 문자 주셔야지 이 십만 원 상당의 시바이누 코인 받아보실 수 있다 얘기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세계 최대 암호화폐, 암호화폐 거래소인 이 바이낸스에서 시바이누 소각에 참여했다고 하는데 무려 십팔억 팔천만 개의 토큰이 소각이 되면서 이 커뮤니티에 엄청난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 몇 달 동안 가장 큰 단일 소각 거래로 알려지면서 이 시바이누의 추가 폭등의 신호를 알렸습니다. 바이낸스는 이전에도 이 시바이누 소각 캠페인에 참여를 했는데 이 정도의, 이 정도 규모의 소각은 이 처음이기 때문에 전문가들도 관심을 가지면서 대형 거래자의 개입으로 거래량이 삼백육십 퍼센트 급증을 했고 시바이누의 불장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현재 상, 상위 암호화폐 중에서도 이 고래들의 활동이 시바이누가 가장 활발하게 늘어나고 있고 십만 달러를 초과하는 모습이 나와주게 되면서 무려 삼백육십 퍼센트 거래량이 급증을 했습니다. 최근 시장 분석가들은 시바이누에 대해서 이 시월달이 가장 좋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업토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지금까지 시월달에 가장 좋은 상승 보여준다는 얘기인데 과거에 나왔던 패턴들이 동일하게 다시 한번 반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시바이누의 가장 시세가 잘 나왔을 때가 바로 이 시월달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연도 시월달에도 낙관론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현재 약간의 조정 나와주면서 다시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추세 하단을 다시 올려주면서 다시 한번 급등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고 현재 일 퍼센트가량 상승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러운 급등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빠르게 대응을 해주셔야 하는데 이러한 급등에 여러분들이 언제 들어가야 할지 언제 매도를 해야 할지 타이밍 잡기 어려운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빠르게 이러한 정보들 알려드릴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의 번호로 급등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코인들 정확하게 분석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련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시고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